72쪽에 519번이야. 자, 대공원의 주차요금은 처음 10분까지는 2,000원이고 10분이 지나면 1분당 50원의 요금이 추가가 된대. 주차요금이 5,000원이 넘지 않으려면 최대 몇 분까지 주차를 해야 되느냐. 자, 그러면 우리가 주차를 할 수 있는 시간 있지, 그죠? 주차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구하는 거지. 그럼 이 주차 시간, 전체 주차 시간을 X분이라고 두자. 이걸 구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봐. 처음 10분 동안에 2,000원을 내고 그 다음부터 10분이 지나면 1분당 50원씩 추가로 내야 된대. 그러면 내가 처음 10분 동안 내야 되는 돈 2,000원에다가 그 다음에 10분이 지나서 10분 후 1분당 50원씩 네모분을 내야 되는 거지, 그죠? 주차한 시간만큼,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 부분이 문제야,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처음에 10분 동안 2,000원을 내는 건 알겠어. 그지? 2,000원 내는 거 알겠고, 그 다음에 10분 후 50원씩 얼마 주차한 시간만큼 돈을 낸단 말이야. 근데 이 시간이 얼마야? 잘 생각을 해봐. 우리가 전체 주차하는 시간은 X분이라고 했는데 이 X분 안에 처음 10분이 포함되어 있어, 안 돼 있어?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그림으로 잠깐 설명을 해볼게. 내가 전체 X분 동안 주차를 해 놓을 거야. X분 동안. 그런데 맨 앞에 요 10분 동안은 내가 기본 요금 2,000원을 낸단 말이야. 그럼 이 나머지 시간, 요 나머지 시간은 1분에 50원씩 추가로만 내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1분에 50원씩 내는 요 시간은 몇 분이 되겠어? 전체 주차하는 시간 중에서 10분을 뺀 나머지 시간만 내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X분에서 10분을 뺀 나머지 요 시간 동안만 1분에 50원씩 내겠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요 그림 보니까 이해가 좀 가지, 그죠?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데, 그지? 자, 그러면 얘를 그대로 식으로 한번 세워보자. 그러면 처음에 2,000원을 냈어. 그리고 내가 50원씩 주차한 시간만큼 1분당 얼마씩 50원씩 내야 되니까 주차한 시간만큼 곱해서 내면 되겠지, 그죠? 그 주차한 시간이 얼마야? 바로 1분당 50원씩 내야 되는 시간은 x 빼기 10분이잖아. X 빼기 10분. 그지? 요게 바로 5,000원을 넘지 않는데, 넘지 않는다는 얘기는 넘지 않는다. 넘지 않는다. 이 말은 뭐야? 작거나 같다라는 말이지? 그러면 5,000원 이하잖아. 그지? 그럼 요걸 풀면 돼. 요거 잘 외워놔. 알았지? 요건 뭐 따로 정리를 해 놓든지, 요 계산하기 위해서 좀 지울게. 자, 그러면, 자, 얘를 정리해 보면 얘를 분배하게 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2000 더하기 50x 빼기 500, 얘가 5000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거 먼저 계산할 수 있으니까 50x는 50x 플러스 1500이지? 얘가 5000이 되는 거야. 그럼 얘 넘어가면 50x는 얼마? 5000에서 1500을 빼는 거지? 그럼 50x는 3500. 그 양변 50으로 나누니까 x는 부등호의 방향은 안 바뀌지, 양수로 나눴으니까, 그지? 하면은 70 나오네, 그지? 그래서 최대 70분까지 주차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자, 520번. 어느 휴대폰 요금제는 문자 메시지 200개가 무료. 200개가 무료. 그리고 200개를 넘으면 한 개당 20원. 요 요금이 부과가 된대. 그럼 내가 그냥 200개까지 막 쓰다가 200개가 넘으면 이제 조절해서 쓰면 되겠지. 그런데 최대 몇 개까지 보낼 수 있느냐? 근데 내가 내는 요금은 7,500원을 넘으면 안 된대. 요게 조건이야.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전체 내가 보낼 수 있는 문자 메시지가 X개야. 근데 그 중에서 앞에 200개는 무료래. 무료. 무료의 뜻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 무료는 돈을 안 낸다는 얘기잖아. 알았어? 자, 그러면 요 나머지 개수만 한 개당 20원씩 요금을 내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한 개당 20원씩 내야 되는 문자 메시지의 개수는 몇 개야? 전체 개수에서 200개, 무료 200개를 뺀 x 빼기 200개가 바로 한 개당 20원씩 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이걸 그대로 생각을 해봐. 200개는 무료니까 얘는 빼고 얘는 더할 필요 없잖아. 그지? 얘만 계산하면 되지. 20원씩 x 빼기 200개만 내가 돈을 내면 돼. 그런데 걔가 7,500원을 넘으면 안 된다는 얘기는 뭐야? 작거나 같다. 즉 이하란 얘기지. 됐어? 그럼 얘는 분배하면 20x 빼기 4,000, 얘가 7,500이지? 그럼 얘는 20x는 얘 넘어가면 얼마야? 11,500 이렇게 되네. 양변 20으로 나누면 x는 얼마? 575. 575. 됐지? 그래서 총 문자 메시지를 최대 몇 개? 최대 575개까지 보낼 수가 있다 이 얘기야. 알겠지? 자, 521번도 똑같아. 얘도 이렇게 생각을 해봐. 자, 지금 보면 4명까지는 1인당 1,000원씩 내는데 4명을 초과한 인원, 그러니까 5명부터지. 5명부터는 1인당 800원씩만 내면 된대. 그러니까 할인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전체 X명이 입장을 해야 되는데, X명이 입장을 해야 되는데 10,000원 이하의 인원이 입장을 해야 된대. 그러면 전체 입장을 해야 되는 인원은 X명이잖아. 그지? 근데 지금 여기 4명까지는 1인당 1,000원씩 내는 거야. 그지? 그럼 얘는 4명이서 1,000원씩 내는 거니까 4,000원, 즉 4 곱하기 1,000을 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여기는 여기 나머지 4명을 초과한 나머지 이 인원은 1인당 800원씩 낸대. 근데 얘는 인원이 800원씩 내는 인원은 몇 명이야 그럼? 전체 인원에서 4명 요금 1,000원씩 내는 4명을 뺀 나머지만 800원씩 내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네는 x 빼기 4 한 요 인원만 800원씩 내겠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는 똑같잖아. 800원씩 x 빼기 4명만 내겠다 이 얘기잖아. 그지? 이 금액이 바로 얼마? 10,000원 이하가 돼야 된다. 자, 그러면 얘는 4,000 더하기 800x 빼기 3,200, 얘가 10,000원이 되니까 얘부터 계산할 수 있잖아. 그럼 800x 더하기 800, 얘가 10,000원이지? 물론 여기서 이걸 이항해서 바로 풀어도 되는데 여기 0 2개 0 2개니까 0 2개 나누기 100을 해서 0을 없애주는 것도 괜찮아. 상관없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얘 이항되면 그냥 0을 두 개씩 없애자. 그게 더 편하겠지? 여기서 나누기 100, 양변에. 그럼 여기는 8x 더하기 8, 얘가 100이니까 얘 넘어가면 8x는 얼마? 92가 되겠지? 그럼 양변 8로 나누면 x는 얼마가 돼? 이거 약분하면 2로 약분하면 4하고 46이 되네. 그럼 또 2로 또 나눠지네. 그지? 그럼 2분의 23이 나오네. 그지? 그래서 얘는 2분의 23 이하네. 그럼 얘는 얼마야? 우리가 정확하게 예를 들어서 사람을 반으로 쪼갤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를 대분수로 바꿔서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봐야지. 얘를 대분수로 바꾸면 얼마야? 11과 2분의 1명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11과 2분의 1명 이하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연수만 빼서 11명까지, 최대 11명까지 들어갈 수 있다 이거야. 이걸 11과 2분의 1명 그러면 안 돼. 뭐 어린애 데리고 가서 뭐 반값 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사람 내가 뭐 문에 몸 반만 껴서 막 이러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또는 뭐 과일의 개수, 그 다음에 뭐 그런 걸 어떤 뭐 자동차의 개수, 이렇게 개수를 따질 때는 분수로 따지면 안 되고 꼭 자연수로 맞춰줘야 돼. 정수나 자연수로. 알겠지? 자, 522번도 똑같은 문제야. 사진을 인화하러 갈 거래. 그런데 얘도 8장이 기본인데 그 8장은 5,000원을 내면 기본적으로 8장을 뽑아준대. 그리고 난 다음에 8장이 넘으면 한 장당 300원씩 내야 된대. 그럼 내가 전체 뽑아야 되는 장수를 전체 장수를 X장이라고 하자. 알았지? 그러면 얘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요 부분까지는 앞에 전에 문제들하고 다 똑같아. 근데 조건이 이쪽 부분이 달라. 그러니까 얘는 뭐 기본 요금이 얼마인데 그 조건이 넘어가면 한 장당 얼마, 뭐 1분당 얼마 이렇게 되는데 걔가 전체 금액 얼마 이하가 돼야 된다 또는 얼마를 넘으면 안 된다 이런 문제로 나왔잖아. 그지? 근데 이번에는 여기도 조건이 주어져 있어 지금. 그래서 사진 한 장이 400원 이하가 돼야 된대. 그러니까 얘는 여기까지는 똑같이 풀어봐봐. 자, 그럼 여기는 전체 내가 뽑아야 되는 전체 장수는 X장이잖아. 그지? 근데 처음에 8장, 8장은 기본 얼마? 5,000원이래. 기본 5,000원.
그러면 나머지 장은 한 장당 300원씩이라고 했잖아. 그럼 이 300원을 내야 되는 장수는 몇 장이 돼? 전체 X장에서 기본요금 낸 8장을 뺀 나머지 장수만 300원씩 내겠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여기 이쪽 좌변식을 세워보면 기본요금 5,000원에다가 내가 300원씩 X 빼기 8장 한 게 바로 내가 전체 내야 되는 금액이잖아. 그지? 근데 이 내야 되는 금액이 400원, 한 장당 400원 이하가 돼야 된대. 근데 내가 사진을 몇 장 뽑고자 했어, 지금? X장을 뽑고자 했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400 곱하기 X가 바로 전체 금액이 돼버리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러니까 얘는 이런 뭐 기본 요금에 대한 조건도 없고 아무 조건도 없고 그냥 무조건 한 장당 400원씩 받겠다는 얘기고, 얘는 8장에 기본 5,000원을 내고 그 다음부터는 한 장당 300원씩 요금을 내겠다는 얘기지. 알았지? 그럼 얘 이하가 돼, 얘를 넘으면 안 되잖아. 얘 이하니까. 그럼 이렇게 돼야 되겠지. 됐어? 그럼 여기를 그대로 풀어보면 5000 더하기 300x 빼기 2400, 얘가 400x지? 자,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야? 2600 더하기 300x, 얘가 400x지? 그럼 내가 400을 이쪽으로 넘기고 얘를 이쪽으로 넘기는 것보다는 얘를 이쪽으로 넘기는 게 편하다 그랬지, 그죠? 여기가 300x니까 플러스가 되려면 400x 쪽으로 넘기는 게 훨씬 더 플러스가 되는 게 부등호 방향 생각도 안 하고 편하잖아, 계산이. 그럼 여기는 좌변에는 2600이 남아있고 여기는 400x 빼기 300x잖아. 그지? 그럼 얘는 100x만 남고 얘는 얼마가 남어? 2600이 남는 거지? 그럼 0 두 개 양변에 나누기 100 해서 0 두 개 지우고 0 두 개 지워서 하면 x는 얼마야? 26장 이상 뽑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최대 26장 이상을 뽑아야 한 장당 400원 이하의 꼴로 사진을 인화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523번을 보면 장미꽃을 사고 싶대. 근데 동네에서 사면 한 송이에 500원을 하고 도매시장을 가서 사면 한 송이에 300원이 든대. 그럼 당연하게 그냥 도매시장 가서 사는 게 더 싸잖아. 그죠? 그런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더 붙어. 도매시장을 갈 때는 우리가 교통비를 4,000원을 더 드려야 된대. 그러면 기본적으로 4,000원을 더 추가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내가 여기서 꽃을 사는 꽃송이를 꽃송이의 개수를 우리가 X송이라고 하자고. 그러면 내가 그냥 동네에서 사는 거는 교통비고 뭐고 아무것도 안 드니까 그냥 500원씩 X송이에 대한 금액만 내면 되지, 그죠? 근데 도매시장에서는 300원씩 X송이에 대한 금액을 내면 되는데 교통비가 4,000원이 더 든다며. 그지? 그럼 이걸 더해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등호의 방향이 왼쪽으로 할지 오른쪽으로 할지 그걸 생각을 해야 되지, 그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도매시장을 가서 사는 게 이익이냐 물어봤어. 어느 게, 몇 송 이상을 사야, 몇 송이를 사야 도매시장 가서 사는 게 더 유리하냐 그랬어. 그럼 유리하다는 얘기는 뭐야? 물건을 살 때 유리하다는 건 뭐야? 싸게 사는 게 유리한 거잖아. 그러니까 도매시장 가서 사는 금액이 더 싸야 된다. 즉, 낮아야 된다는 얘기지, 금액이. 그럼 얘가 이렇게 작아 버려야지, 이렇게. 알았어? 거기 문제에서 몇 송이 이상 사는 경우라고 물어봤잖아. 그지? 근데 얘는 그래서 요 손님 여기 이거 하나 더 짝대기 하나 더 그어서 이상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야. 얘가 이익이 되려면, 야, 같은 금액이면 그냥 여기서 사는 게 낫지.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얘가 싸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그 몇 송이 이상 사는 게 라고 했을 때 그 몇 송이 이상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맨 마지막 줄에 얼마가 이익인지 구하시오 그렇게 돼 있잖아. 이익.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얘가 더 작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얘 넘겨 그냥. 그럼 얘는 500x 빼기 300x. 얘가, 아이고 미안. 자, 400, 4000 초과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200x는 4000 초과니까 양변 200으로 나눠. 물론 얘도 0 두 개씩 지워도 상관없는데 그냥 이렇게 하자고. 그럼 얘는 얼마야? 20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20송이를 초과해서 사야 돼. 그죠? 그래서 얘는 20송이 초과인데 문제에서는 뭐라 했어? 여기서 이제 그 이상을 따져줘야 되는 거야. 몇 송이 이상이냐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얘는 21송이 이상 사야 된다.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20송이 초과니까. 20송이 초과니까. 알겠지? 524번도 똑같네. 문구점에서, 동네 문구점에서 사면 한 자루에 900원이래. 근데 교통비는 안 들잖아, 동네니까. 이거 바로 앞에 가는데 뭐 차 타고 갈 일은 없잖아. 그지? 근데 할인점에 가면은 한 자루에 700원이래. 그럼 교통비가 없다고 하면 무조건 그냥 할인점 가서 사면 되잖아. 그죠? 근데 교통비가 여기는 추가로 또 들어. 그러면 우리가 내가 최대 몇 자루까지 살 수 있느냐?
최대 자릿수를 우리가 X자루라고 하자고. 몇 자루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X자루의 금액, 문구점에서 내야 되는 금액은 900X지, 그지? 근데 할인점은 700X에다가 1,800원을 더해야 되잖아. 요금. 그지? 그럼 얘가 할인점에 가서 사는 게 더 이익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가 더 싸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똑같네. 아까 전 문제하고. 523번 문제하고. 그럼 얘 넘기면 900X, 얘는, 아이고. 그냥 넘기면 얼마야? 900 빼기 700이니까 200X지? 얘는 1800이네. 그럼 얘 200으로 나눠. 그럼 X는 9. 그지? 그럼 얘는 9자루 초과잖아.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몇 자루 이상 사느냐고 그랬잖아. 그래서 얘는 몇 자루? 9자루 초과니까 얘는 10자루 이상 사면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525번 문제도 지금 똑같아. 그 어떤 인터넷 그 쇼핑몰이야, 쇼핑몰. 인터넷 쇼핑몰에서 내가 그냥 저기 물건을 뭐 주문을 한대. 근데 주문을 할 때마다 이제 그 배송료가 있대, 배송료. 비회원인 경우는 1회당 3,500원에 배송료를 받고, 회원일 경우에는 1회당 1,000원을 받는데, 그럼 당연하게 회원으로 가입을 해야 되겠지, 그죠? 근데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이 회비가 있대, 회비가, 연회비가 11,500원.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회원으로 가입을 해놓고 한 번만 주문을 했어. 그러면 이득이야, 손해야? 손해지. 1년에 한 번, 저기 1년에 한 번 화장품 주문해서 살 것 같으면, 괜히 연회비를 11,500원씩이나 내면서 배송료 1,000원 더 낼 필요는 없잖아. 그지? 차라리 그냥 이 연회비를 갖다가 내지 않고 한 번 그냥 3,500원만 더 내버리지. 뭐하러 연회비를 내면서까지 회원으로 가입을 해. 그지? 그러니까 회원으로 가입했을 경우에 내가 몇 번 이상 주문을 해야, 몇 번 이상 주문을 해서 그 물건을 받아야 배송비에서 좀 이득을 볼 수 있느냐, 회원가입을 했을 때. 그걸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얘는 주문 횟수가 X회라고 하면 비회원일 경우에는 3,500원씩 X회를 내면 배송료가 나오겠지. 전체 배송료가. 그지? 근데 회원일 경우에는 한 번당 1,000원씩 X회를 내가 주문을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당연하게 얘가 크겠지. 그런데 여기는 연회비가 11,500원이 따로 내야 된대. 그러니까 아까 전 문제하고 똑같잖아. 그죠? 그럼 어느 게 더 얘가 더 유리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얘가 더 이익이 돼야 된다며. 그럼 이 금액이 더 낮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 넘어가면 3,500 빼기 1,000이니까 2,500x지?
얘가 11,500. 그럼 여기서 0 두 개 지우고 양변을 25로 나눠버리면 x는 25분의 115잖아. 그지? 그럼 x는 얼마가 돼? 5로 약분하면 5분의 23이 되네. 그지요? 자, 그러면 x는 5분의 23이니까 얘는 4와 5분의 3회잖아. 그지요? 그러면 4와 5분의 3회 초과만큼 내가 주문을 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4와 5분의 3회니까 내가 전화를 걸다가 끊는 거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몇 회 이렇게 돼야 되잖아. 자연수로. 그지? 그래서 얘는 몇 회? 5회 이상 주문을 해야, 5회 이상 주문을 해야 내가 회원가입을 했을 때 더 유리하다 이거야. 알겠지? 자, 526번은 집 앞 마트에서는 한 개당 과자를 800원씩에 판대. 근데 할인 매장을 가게 되면 한 개에 20% 할인해서 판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지? 갑자기 뜬금없이 한 개에 얼마 이렇게 딱 정해진 게 아니고 20% 할인이라는 말이 나와버렸어. 그러면 마트에서 파는 요 800원보다 20%를 할인해서 팔겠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할인 매장에서 파는 과자의 한 개당 한 개의 개수는 800원에서 뭐야? 20% 할인된 금액을 빼야 되겠지. 그죠? 이걸 생각을 해야 돼. 그럼 20% 할인된 금액은 얼마야? 20%? 자, 우리가 20%라고 하는 것은 뭐야? 얘는 백분율이잖아. 백분율이면 얘를 우리가 계산을 할 때 비의 값으로 비율로 바꿔줘야 되잖아. 물론 얘도 비율이긴 한데 우리가 분수나 소수 같은 비율로 바꿔줘야 되잖아. 20%는 뭐야? 100분의 20이잖아. 그지? 즉 얘는 20% 할인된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800원의 20%를 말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뭐가 돼? 800 곱하기 100분의 20 이걸 말하는 거지. 그럼 얘는 두 개 없애면 두 개 없애잖아. 그지? 그럼 8이 160원을, 아이고, 160원을 할인해서 팔겠다는 얘기지. 이해 갔어? 그러면 우리가 할인 매장 가서 살 수 있는 금액은 800원에서 20% 할인된 금액 160원을 뺀 금액, 즉 얼마야? 640원에 살 수 있다는 얘기지. 할인 매장에서는 그러니까 즉 할인 매장에서는 640원에 팔겠다는 얘기야. 640원에. 640원에.
한 개에 20% 할인. 그럼 얘는 640원에 팔겠다는 얘기야. 됐지? 그러면 전체 과자 수를 내가 X개로 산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 부분이 헷갈려서 그러는 거지. 나머지는 풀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 마트 가면은 800원씩 어떻게 돼? X개를 살 수 있잖아. 그지? 근데 할인 매장에서는 640원씩 X개를 살 수 있다는 얘기야. 됐어? 그러면 그냥 얘가 당연하게 더 싼 거잖아. 그지? 근데 할인 매장 갈 때는 1,600원의 교통비가 더 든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더 해줘야지. 그지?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어, 이제? 얘가 더 유리하려면 얘가 더 비싸야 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 이항. 그럼 얼마니? 빼면 160이지? 160x는 1600. 어? 160으로 나누면 x는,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10 초과잖아. 그죠? 10 초과. 그래서 10개 초과. 근데 문제에서는 우리가 뭐라 그랬어? 몇 개 이상 살 수 있냐 그랬잖아. 그래서 11개 이상을 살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이 문제가 좀 어려워. 그러니까 요 부분 조심해야 돼. 요 부분. 알았지?